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후원해주시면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지금 지수가 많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여기가 770보다 760이 좀 더 지지선이 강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690포인트까지요. 현금 보유 비중은 꼭 하시고 계시고요. 요즘에는 방망이 짧게 잡고 단기에서 수익 나시면 익절하시고 또 밑에서 잡으시고 또 딱 쏘면은 익절하시고 이런 것을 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힘드실 것 같아서 선물 같은 주식 제가 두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이럴 때는 지수는 떨어지고 있는데 강하게 버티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관심 가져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요, 여기를 지금 지지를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서부터요, 지금부터 이거 피엔티거든요. 이거 2차전지 장비 관련주인데요. 지금부터 20일, 아니, 저기 뭐지? 60일선까지 분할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60일선 이탈을 하시면 일단은 손절을 하세요. 일단은 요즘에는 만약에 지지선을 이탈하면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전고점을 한번 뚫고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거래량이 좀 부족한 게 하나 흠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매수를 하시면은 한 6만원에서 62,000원 사이에서 일단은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방망이를 짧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가 제일 좋은 거는 지금 21선이 이렇게 우상향 중이잖아요. 얘가 여기 한번 딱 맞고 바로 급반등 해가지고 21선 위로 올라서 준 다음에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면은 전고점 뚫고 갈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익절을 하는 거 하나, 그리고 여기에서 익절을 하신 다음에 지지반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매수하셔가지고 이거 쏘는 거 일단은 리스크 관리 한번 한 다음에 지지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쏘는 거 요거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쏘게 되면 윗자리는 없어요. 윗자리는 없는데 일단은 한번 쏘게 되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쏠지는 모른다는 거, 이게 장점이죠. 근데 여기 전고점을 맞고 급락을 할 수도 있는 게 또 이거의 단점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요렇게 매수를 하신 다음에 요게 위로 올라갔을 때 요 전고점에서 한번 여기 6만원에서 62,000원 사이에서 한번 매도해 보시고 그 다음에 흐름을 보시고 이게 쏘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는 거는 나노 신소재예요. 둘 다 2차전지 관련주고요. 얘도 지금 여기에서 강하게 버티고 있거든요. 지금 얘는 단기적으로만 대응하면요. 여기 종가상으로 8만원을 깨면 손절을 하셔야 되고요. 아니면은 요게 21선이 이렇게 내려오니까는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61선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이렇게 수렴을 하는 과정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렇게 해서 한번 전고점까지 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10만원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9만원에서 10만원 사이에서 분할 매도 하시면은 그래도 이 어려운 시장에 짭짤한 수익을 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여기 강하죠. 지금 지수는 나락을 가고 있는데 얘는 지금 여기 위에 박스권에서 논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피엔티하고 나노신소재 전략 잘 잡으셔서 요거 한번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